삼 번 보겠습니다. 주재무회계 이 기 확정신고에 대한 부가세 시-, 수정, 어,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시랍니다. 이 기 확정 과세기간에 주어진 자료는, 어, 거래는 주어진 자료뿐이라고 가정하고 부가세 신고서 이외의 부속서류나 뭐 전표 입력은 생략해라. 이 기 확정 회사는 재무회계 시월, 십이월 입력된 자료 지울게요. 자, 문제 봅시다. 예정신고 누락분이 있습니다. 직수출이 누락됐어요. 그러면 예정신고 누락의 직수출은 이 자리겠죠. 금액은 삼천. 매입세 공제 가능한 사업용 신용카드 일반 매입분이 누락이 됐습니다. 신용카드 여기는 매출이고 여기는 매입이죠. 오백오십. 신용카드가 여기 그 밖에 매입에 신용카드인데 예, 일반 매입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오백에 오십 쳐주시고 예정신고 누락 다 했죠. 확정신고 기간분 입력할게요. 세금계산서 매출액 천오백만 원 공급가액 천오백. 여기 중에 종이세금계산서가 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이건 가산세 얘기니까 일단은 천오백만 원짜리를 여기다 집어넣고 종이였던 모든 세금계산서니까 그 종이는 이제 가산세를 계산하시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매입세액 천만 원짜리고 고정자산 매입분은 없다. 그런데 이 매입세액 중에 접대비가 삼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금계산서 일반에 천만 원을 넣고 천에 백이겠죠. 고정자산은 없고 그 다음에 이 속에 삼백만 원의 접대비가 들어있으니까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다가 삼백을 집어넣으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삼백에 삼십. 자, 그러면 이제 자리는 다 찾았어요. 가산세만 계산하시면 되겠죠. 예정신고 누락분에 대한 가산세, 그 다음에 여기 종이세금계산서 발급한 가산세. 일단 여기 세액을 보시면 여기 매출세액 자체가 없죠. 근데 매입세액은 있어. 그러니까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만큼이 신고 잘못한 세액일 텐데 이게 음수야. 그러면 이거는 가산세를 계산할 수가 없겠죠. 양수가 나와서 가산세를 계산해야 되니까. 그래서 신고 잘못한 세액은 없는 것이 되는 거예요. 가산세 계산할 때. 그러니까 납부도 없지. 적게 돌려받았으니까. 그 다음에 적용해야 될 가산세가 이제 영세율이죠. 영세율 과세표준은 빠졌잖아. 그래서 영세율 과세표준 삼천만 원짜리 영 점 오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 감면 칠만 오천 원.
신고 납부 없고 마이너스 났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천만 원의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할 거 종이세금계산서 발급했어요. 이거는 미발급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세금계산서 미발급이긴 한데 그게 이 퍼센트짜리는 아닌 거지. 일 퍼센트짜리의 미발급 절반 쪼개야 되겠죠. 미발급은 보통 이 퍼센트지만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사람이 종이세금계산서를 발행하면 미발급 중에서도 일 퍼센트만 적용합니다. 그래서 가산세는 다 끝났네요. 저장하시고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주식회사 부가가치 제일 기 회사 바뀌었네요. 일 기 확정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시고 신고서 이외에 과세표준 명세 기타 부속서류 작성은 및 전표 입력은 생략, 제시된 자료는 없, 이외에는 없다고 가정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회사를 부가가치로 바꾸고 일 기 확정신고기간 사 엔터 육 엔터 자동으로 불러왔던 내용들을 다 지울게요. 원래 시험이라면 이렇게 뭐가 많이 불러오진 않습니다. 우리가 이걸 가지고 여러 개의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냥 이해하시고, 자, 보통은 다 백지인 상태에서 해요. 자, 첫 번째 매출 자료부터 볼게요. 세금계산서 발행액이 사월부터 유월에 일억에 천이에요. 그러면 본 신고서 자리죠. 일억에 천 넣고 자리 먼저 잘 찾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과세 매출 오백에 오십, 신용카드 여기 오백에 오십, 그리고 요거 합계 잊지 말고 여기 오백오십 치고, 그 다음에 국외에서 제공한 용역에 대한 매출액, 국외에서 제공한 용역, 그 영세율이라는 얘기겠죠. 백만 원짜리 여기 세금 계산 없는 거. 그 다음 매출거래처 담당자에게 무상으로 제공한 제품의 시가, 간주공급이네요. 시가대로 신고합니다. 오십에 오만. 간주공급은 요 자리에다 입력하는 거죠. 오십에 오만. 그 다음에 예정신고 시 현금 영수증 매출분이 누락이 됐대요. 예정신고 시 현금 영수증 매출 누락. 그러면 매출 예정신고 누락분 중에 기타 자리에다가 금액이 삼백에 삼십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건 이제 가산세 계산해야 되겠네요. 세금계산서를 발행한 매출액은 모두 전자세금계산서로 발급 전송 다 됐다. 맞는 얘기고 뭐 상관없고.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를 수령한 상품 구입액 천만 원에 백. 상품 사왔네요. 세금계산서 천만 원에 백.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수령한 사무실 인테리어 고정자산 대금 천이백에 백이십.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겠죠. 천이백에 백이십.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수령한 접대용 물품 구입, 위 상품 구입과는 별도다. 요거 빼고 이거 하나 또 있다는 얘기죠. 접대비예요. 백만 원에 십. 그럼 여기다가 백을 합치면 되겠죠. 천백, 백십. 그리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자리에다가 다시 백, 십 넣어서 빼줍니다. 그 다음에 매입세액 공제 가능한 법인 카드 사용액, 신용카드로 결제와 사왔대요. 그러면 그 밖에 공제 매입 속에 신용카드 중에 고정자산은 아니죠. 이백에 이십 넣어주고 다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일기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이 있대요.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삼십오만 원 넣어주고, 예정신고 누락과 관련된 가산세를 계산할 때 미납 일수는 구십 이틀로 전자신고 세액공제는 고려하지 말고. 자, 그래서 이제 가산세 계산하실 때는 뭘 보셔야 되겠어요? 자, 일단 매출세액 삼십만 원 있고 매입세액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신고 세금계산서가 아닌 현금 영수증이기 때문에 가산세는 세금계산서하고 전혀 합-, 합계표하고 상관없는 신고 불성실 잘못한 세액 삼십만 원에 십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 감면, 납부는 항상 똑같아요. 위하고 날짜 계산하는 거 빼버리고 구십 이틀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네요. 저장하시고.